안녕하세요, 후라이남입니다. 오늘은 대륙의 브랜드 Xtep의 카본 러닝화죠. 엑스 삼육공에 대해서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중국의 기술이 엄청나게 발전했음을 느꼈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중국에 삼 대 브랜드가 있더라고요. 그 중에 하나가 Xtep이었고 리닝, 안타라는 브랜드도 되게 유명한 브랜드였습니다. 세 가지 브랜드 중에서 Xtep을 먼저 선택하게 된 이유는 제가 중국 지인한테 추천을 받았었는데 X-TEP 러닝화가 좋다고 추천을 받아서 X-TEP 삼육공 엑스를 사게 되었습니다. 어, 요번에는 Xtep의 계급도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전문 레이싱 모델인 백육십 엑스가 있고 그 다음 모델인 이백육십 엑스, 마지막 모델인 삼육공 엑스가 있습니다. 카본 러닝하다 보니 조금 더 정확한 리뷰를 위해서 제가 오늘은 써코니 엔돌핀 프로 포와 나이키의 베이퍼플라이 쓰리를 함께 가져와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가격입니다. 십이만 삼천 원 정도의 가격이고 베이퍼플라이 쓰리나 엔돌핀 프로 포에 비해서 절반도 안되는 그런 아주 가성비 좋은 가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재질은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서 통풍성이 괜찮았고요. 베이퍼플라이나 엔돌핀 프로 포에 비해서는 약간 두께감이 느껴졌고 저기 앞에 어퍼 부분에는 약간 코팅 처리 같은 게 되어 있었습니다. 쿠션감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푹신푹신한 감은 있으나 나이키의 베이퍼플라이나 엔돌핀 프로 포에 비해서 약간은 조금 더 단단하다는 그런 느낌을 받는 쿠션감이었고요. 발볼 같은 경우에는 넉넉하게 나온 편은 아니었고 나이키와 비슷한 감이었습니다. 베이퍼플라이나 엔돌핀 프로에 비해서 약간은 쿠션감이 단단하게 느껴져서 충격 흡수를 제대로 못하는 건 아닌가 시험을 해봤는데요. 무릎이나 다른 쪽의 충격의 이상은 느끼지 못했습니다. outsole 부분인데요. 어, 접지는 생각보다 괜찮았고요. 저는 저 핑크색으로 된 밑창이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나이키와 엔돌핀 프로와 비슷했습니다. 티 사백이라는 full carbon plate가 삽입되어 있었고 midsole도 본인들이 만든 에이스 미들 테크놀로지 midsole이 삽입되어 있었습니다. 퀄리티 마감도 깨끗하고 촘촘하게 잘 되어 있어서 찢어지거나 할 염려는 없어 보였고요. 무게는 이백삼십이 그램 정도로 베이퍼플라이나 엔돌핀 프로에 비해서는 약간 무게감이 느껴지긴 하지만 그래도 절대 무겁다고 느껴지는 무게감은 아니었습니다. 전반적으로 디자인은 크게 나쁘지 않았고요. 화사한 핑크 컬러라서 괜찮은 것 같았습니다. 힐 부분도 안정적으로 잡아주어서 흔들림 없이 편안하게 주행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주행 성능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베이퍼플라이 쓰리를 먼저 신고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일 마지막에 X-TEP 제품을 착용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로 써코니 엔돌핀 프로 포를 신고 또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삼육공 엑스를 신고 주행을 해보았습니다. 조금 천천히 뛰어보기도 하고 빠르게 뛰어보기도 하고 최대 속도로 뛰어보기도 하면서 여러가지 측면에서 테스트를 해보았는데요. 정말 깜짝 놀랐던 게 신발의 안정성이 너무 좋아서 저는 그 부분에 일단 제일 먼저 놀랐고요. 어, 이게 카본화인데 이렇게 안정감이 느껴져도 되나 할 정도로 안정감이 느껴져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탄력과 반발인데요. 베이퍼플라이는 통통 튀겨주는 느낌이고 써코니 엔돌핀 프로 포 같은 경우에는 제 발을 스펀지처럼 흡수했다가 퉁 밀어주는 느낌이고요. 삼육공 엑스 같은 경우에는 발에서 롤링을 하면서 발이 떨어질 때 뒤에서 누군가가 내 뒤꿈치를 살짝 밀어주는 그런 내추럴한 느낌의 탄성을 많이 받았습니다. 굉장히 놀랐던 건 주행을 하면서 한 번도 불안했던 적이 없었습니다. 종합해서 말씀을 해드리자면 어, 일단은 굉장히 안정적인 신발이었고요. 탄성 또한 없는 편이 아니어서 적당히 밀어주는 그런 느낌도 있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신발이 엔돌핀 스피드 쓰리인데요. 그 제품 상위 호환이라고 느껴질 만큼 굉장히 만족을 했습니다. 대회 기록용으로 만들어진 레이싱화라기보다는 약간 fun run 느낌의 그런 재미있는 탄성감을 느끼면서 주행을 할 수 있는 그런 데일리 러닝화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유월 일일 대천 하프 마라톤 대회 때 이 신발을 신을 예정입니다.